오늘 에, 존스 홉킨스 대학교 부설 한미연구소 폐쇄 문제를 논의하기 위한 국회 정무위원회를 조속히 개최할 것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보도되고 있는 바와 같이 미국 존스 홉킨스대 한미연구소가 다음 달이면 한국 정부 예산 지급 중단으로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유에스케이아이의 예산을 지원해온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은 정무위원회의 감독을 받는 경제인문사회연구원 소속 정부 출연기관입니다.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은 그동안 한미연구소의 회계 투명성 등 운영상의 문제를 들어서 자금 지원을 중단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한미연구소에 들어간 세금만 해도 십 년 넘게 이백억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당초 취지대로 예산이 집행되었는지 또 그간의 성과물이 무엇인지 꼼꼼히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언론의 보도처럼 정말로 청와대의 개입으로 학문의 자유를 침해하면서 연구학자들에게 재갈을 물리려고 한 것인지 여부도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단순히 예산 집행의 문제가 아니라 한미 간의 외교 갈등으로도 비화될 수 있는 매우 민감한 문제이고 십 년 넘게 지속하면서 이룩한 미국 내 지한파의 소중한 자산을 이렇게 포기하는 것이 국익에 해가 된다는 지적들이 있기 때문에 국회 차원의 신속한 진상규명과 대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정무위원회 개최를 추가경정 예산안 심의를 전제로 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회피하고 있습니다. 민주를 무엇보다도 자신들의 트레이드마크로 삼고 있는 분들이 자신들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앞장서서 민주주의 질서를 교활하는 이런 아이러니를 지켜만 볼 수는 없습니다. 바른미래당 정무위원회 소속 국회의원들은 이번 사태의 진상규명 및 재발 방지를 위해서라도 가능한 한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신속하게 정무위원회를 개최해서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고 이에 적절한 대책을 세울 수 있기를 촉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지도부와 정무위 간사의 여당다운 민주정당다운 책임있는 행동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십일일 바른미래당 정무위원회 소속 국회의원 김관영, 지상욱, 채이배, 유의동 같이 연명을 했습니다. 특히 정무위원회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가장 중요한 이슈들인 삼성증권 문제, 또 구조조정 문제로 크게 이슈가 되고 있는 금호타이어 문제, 에스티엑스 조선 문제, 지엠 사태 문제, 또 김기식 원장과 관련 각종 의혹 등을 이, 이런 모든 문제가 다 정무위원회에 계류되어 있는 관련 있는 문제들입니다. 하루속히 정무위원회를 개최해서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고 이에 적절한 국회에 책임 있는 대책을 논의하고 책무를 다할 수 있도록 정무위원회가 하루속히 소집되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